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전병칠입니다. 전기가 하는 일 중에서 대표적인 작용이 크게 세 가지로 든다면, 첫 번째는 전자유도작용, 두 번째가 열작용, 세 번째가 화학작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기가 하는 일 중에서 열과 화학작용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바로 화학작용인데요. 음, 예전보다 화학작용에 대한 관심, 깊이가 더 깊어졌다고 할 수 있죠. 예를 들어 전기가 이전에는 보통 모터를 동작시키는 전자유도작용이나 열을 만드는 열작용에 조금 더 집중되었다면, 이제는 아무래도 배터리 시대지 않습니까? 그렇죠? 전기차라든지 기타 우리가 요즘에 사용하는 것도 보조 배터리 이런 거 엄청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게 다 화학작용으로 실제로는 동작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전기의 화학작용은 그전까지는 보통 이제 건전지 정도에서만 불과했었는데, 이제는 응용의 범위가 아주 넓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깊게는 들어가지 않더라도 그게 대략 어떤 내용인지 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제 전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데 또 너무 깊게는 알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딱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맛배기 정도만 <laughs> 우리가 저기 마트 같은 데 가면은 딱 젓갈 같은 거 몇 개만 살짝 이렇게 먹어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맛배기 정도만 알고 중요한 문제 풀어보고 여기 딱 넘어가자. 깔끔하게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시작할게요. 자, 일단 전류의 화학작용 이야기합니다. 전류의 화학작용 이야기하면서 전해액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뭐 전기분해, 뭐 황산구리 용액, 뭐 전해질, 전기 화학당량 이런 말 나옵니다. 이거 본격적으로 그림을 하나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그림을 한번 우리가 놨습니다. 구리를 전기 분해하는 것을 여기서는 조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여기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를 탁 놓은 다음에 양쪽에 백금판 전극을 이렇게 놨어요. 그리고 이 안에다가는 비커 같은 데다가 물을 채웠는데 이게 보통 물이 아니라요. 네, 황산구리. 황산구리 용액이에요. 그렇죠? 황산구리 용액을 놓고 그 다음에 양쪽에다가 백금판 놓고 전원을 딱 연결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무슨 일이 생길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관찰하는 게 이 내용입니다. 자, 시간에 따라서 음극판은 구리색으로 변한다. 구리색으로 변한다는 게 뭘까요? 구리색으로 변한다는 거는 뭔가 구리가 달라붙었다는 거죠. 이렇게. 음.
음극판은 구리가 석출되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 이렇게 우리가 전, 이렇게 분해되는 것을 바로 전기 분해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여기서 음극판에 구리가 석출되는 것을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전기분해를 배우는 것보다 아마 여러분이 처음 전기분해를 배운 것은 이런 이야기부터 시작될 거예요. 여기에다가 물 집어넣습니다. 물은 에이치 투 오죠. 물을 집어넣고 이쪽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다 가해주게 되면은 이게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기포가 이렇게 쭉쭉쭉 올라오게 됩니다. 무엇과 무엇으로 나눠줄까요? 수소와 그 다음에 산소가 발생하게 되죠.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전기, 이것도 전기 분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전기 분해라고 하죠. 즉 전기가 하는 일이 꼭 뭐 열을 낸다, 그 다음에 뭐 전동기처럼 이렇게 동력을 만들어낸다 라고 하는 작용도 있지만 어떤 화학적인 것에도 아주 큰 일을 하는 것을 우리 인류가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전기 분해라고 하는 것에 사용되고요. 만약에 이렇게 황산구리 용액에다가 백금판 놓은 다음에 전원 놓잖아요. 그러면 음극판이 두꺼워져요. 왜? 구리가 달라붙어서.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죠. 구리판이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 구리판이, 음극판이 두터워진다. 그래서 구리가 석출된다. 구리를 뽑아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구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석출할 수 있다고요. 석출할 수 있다는 게 뭐예요? 뽑아낼 수 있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음극 쪽 구리가 되고요. 그렇죠? 양극 쪽은 뭐 이렇게, 양극 쪽은 좀 이제 기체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자, 이런 걸 가지고 패러데이라고 하는 사람이 딱 법칙을 하나 만들어냅니다. 아, 뭐라고 할까요? 만약에 우리가 내가 여기서 구리를 많이 얻고 싶다면, 많이 석출하고 싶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전기를 세게 하거나 시간을 오래 하거나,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블유는 우리가 석출량이라고 하거든요. 석출량은 어떤 특징, 화학 당량이라고 하는 그 상수 특징이 있고 Q에 비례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야기합니다. Q는 전기량이에요. 전기량은 뭐죠? 어, 전기에다가 시간을 곱한 거잖아요. 그렇죠? 아이티. I는 뭐예요? I는 전류고요. T는 시간이에요. 전류에다가 시간에다가 화학 당량이라고 하는 K를 곱하면은 석출되는 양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바로 패러데이 법칙입니다. 패러데이 법칙은 전기량에 비례한다, 석출량은 전기량에 비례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바로 패러데이 법칙이 됩니다. 그럼 이런 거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전기 가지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전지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전지 중에서 대표적인 전지가 바로 이제 볼타 전지라고 하는 겁니다. 볼타 전지라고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전지를 나눌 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하나는 재충전할 수 있냐, 재충전할 수 없냐? 이걸 가지고 쓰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 번 쓰고 버려야 돼요. 우리 왜 저기 젓가락 같은 것도 한 번 쓰고 버리는 거는 뭐라고 하죠? 일회용 젓가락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한 번 쓰고 버린 전지는 일 차, 일 차 한 번 쓰고 버린다고 해서 일 차 전지라고 합니다. 근데 또 충전해서 쓰고 충전해서 쓰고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쵸? 어, 니켈 카드뮴 전지 같은 것들. 여러분들 왜 사용하시는 배터리 같은 것들. 휴대폰 배터리 다 충전해서 계속 쓰는 거죠. 이런 건 우리가 이 차 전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 쓰고 버리는 거는 일 차 전지라고 하고요. 또 재활용이 가능한 것은 우리가 이 차 전지, 충전이 가능한 거는 이 차 전지라고 합니다. 자, 이런 전지는 볼타 전지에서부터 사실 시작이 됐어요. 여기 아연판과 구리판 이렇게 놓으면은 사실 이온화가 구리보다 아연이 훨씬 더 잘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황산구리, 여기 묽은 황산에다가 역시 아연판, 구리판 딱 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전구를 연결했다. 그럼 전구 갑자기 켜지는 거라고요. 아니, 어떻게 되느냐? 여기 바로 이제 전자가 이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구리판에서는 무슨 일이 발생하게 되냐면은 여기 H, 수소기체가 발생합니다. 이것도 이제 기억을 해두시죠. 자, 별표 치세요. 수소기체에다가 별표. 구리판에서는 수소기체가 발생한다. 수소이온이 전자를 얻게 되어서 여기서 수소기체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외울 때 우리가 구리판에서 수소기체가 발생한다. 그래서 구수, 구수, 구수 그렇게도 외우게 됩니다. 구리판에서 수소기체가 발생하고 아연도금은 산화됩니다. 산화되게 돼요. 이온을 잃게 돼서요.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볼타 전지의 기본 원리라고 하는데, 그럼 볼타 전지는 이거 가지고 끝나는 거냐? 아니요. 이런 쭉 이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건전지, 아까 저기는 액체로 젖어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말려 있는 거. 어, 만약에 포도가 말려 있으면 건포도잖아요. 그쵸? 어물이 말려 있으면 건어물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전지가 말라 있는 거는 드라이 셀, 건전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쭉 휴대와 사용이 편리하도록 이런 용액들을 천에 적셔서 아연통에다 집어넣고 이산화망간 집어넣고 뭐 이런 것도 집어넣는다. 양극에, 플러스 극에는 탄소봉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래 그림과 같이 되는데 이게 바로 이제 건전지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거. 여기 플러스 양극의 재료가 뭐냐라고 하면은 탄소봉이라고 하는 것을 또 기억해 둬야 됩니다. 뭐라고요? 탄소봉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탄소봉. 근데 이제 탄소봉에서는 이런 그 드라이 셀, 이런 전지를 만들게 되면은 조금 안 좋은 것들이 있어요. 어떤 거냐? 자, 볼타 전지에서부터 얻게 되면 양극의 표면이 수소기체에 의해서 둘러싸이게 되는데 아까 이제 이온화되어서 수소기체가 발생하잖아요. 자, 그런 것 때문에 전지의 전압이 조금 낮아지게 됩니다. 아, 이걸 우리가 분극작용이라고 합니다. 분극작용.
분극 작용을 줄이려면 어떻게 되냐? 뭘 집어 넣어야 되겠죠. 그렇죠? 어떤 재료를 집어 넣어야 되겠죠. 조미료 같은 거를. 그걸 우리가 감극제라고 합니다. 분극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감극, 분극을 줄이기 위해서는 감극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국부작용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전, 전지에 불순물이 들어가서 기전력이 낮아지는 현상을 우리가 바로 국부작용이라고 합니다. 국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는요, 수은 도금을 합니다. 그래서 왜 전지에 여러분 수은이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가 전지를 함부로 버리지 않고 분리수거하는 거죠. 자, 부정적 역할 뭐라고, 뭐라고 한다고요? 첫 번째, 분극작용이 있죠. 이거를 줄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감극제를 넣습니다. 여기 있는 거 다 이산화망간 다 감극제예요. 다음에 국부작용. 이걸 줄이기 위해서 양극을 수은 도금합니다. 이런 내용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극은 재료 뭐냐? 전지의 양극은 탄소봉으로 우리가 재료를 사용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뒤에 한번 넘겨볼까요? 여기 납축전지도 있죠. 납축전지. 납축전지도 역시 마찬가지로 묽은 황산에다가 이산화납과 납을 넣었습니다. 그때 전지가 만들어지게 되고, 여기 묽은 황산에다가 용액에다가 납과 이산화납 판 넣게 되면 이산화납의 플러스, 이산화납이 플러스가 되고요. 납이 마이너스에서 이 볼트의 전압 정도가 만들어집니다. 납축전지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할까요? 연축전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납축전지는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것 중에서 예전에 자동차 배터리 같은 거 납축전지로 많이 이제 이용을 했습니다. 음, 납축전지를 사용하는 그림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밑에 화학식 나와 있는데 크게 볼 필요는 없고 그냥 이따가 문제 하나 정도만 맞출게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밑에요. 납축전지의 용량은 충분히 충전한 다음 전류를 흘려 방전 종지전압이 될 때까지, 끝날 때까지 전기량으로 나타내면 단위로 사용하는 것은 암페어 아워로 나타낸다. 자, 여기서 별표. 암페어 아워, 여기다 별표 하나 쳐주세요. 납축전지의 용량은요, 축전지의 용량은 암페어 아워를 사용합니다. 이 암페어 아워라는 게 뭘까요? 몇 암페어를 몇 시간 동안 쓸 수 있느냐? 이거 두 개의 곱이 바로 암페어 아워로 나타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십 암페어를 다섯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 얼마큼 될까요? 이거는? 이거는 오십 암페어 아워가 되겠죠. 그럼 오십 암페어 아워라는 얘기는 만약에 일 암페어를 몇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십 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오십 암페어 아워는 이 암페어를 몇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스물다섯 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암페어 아워가 나오면요, 그 얘기는 암페어에다가 아워를 곱한 거다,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음에 허용전류. 허용전류는 안전하게 흘릴 수 있는 최대 전류의 크기를 우리가 허용전류라고 하게 됩니다. 어떤 전선이 몇 암페어까지 버틸 수 있느냐?
뭐 어떤 케이블이 몇 암페어까지 버틸 수 있느냐, 이거 다 허용전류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안전하게 흘릴 수 있는 최대 전류를 허용전류라고 한다. 자, 그 다음에 열과 전기 나와 있죠. 열과 전기에서 첫 번째는 제베크 효과라고 하는 거, 제베크 효과, 줄여서 제백 효과라고도 하는데요. 제베크 효과는 뭐냐면은 두 개의 금속을 서로 이렇게 접합니다. 아, 그림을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콘스탄탄이랑 구리라고 하는 물질을 이렇게 접한 다음에 뭘 줬어요? 온도를 뜨겁게 하는 거예요. 뜨겁게 했더니 세상에 전기가 흐르네요. 아니 뭐야, 전기가 만들어지는 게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방법이 있는데 어, 여기에서는 뭐야, 서로 다른 두 개의 금속을 놓고 열을 가했더니 전류가 흘러? 이걸 우리가 제베크 효과라고 합니다. 제베크 효과로는 뭘 사용할까요? 열전쌍 같은 걸 우리가 제베크 효과를 이용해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열전 온도계 같은 거예요. 그런 게 바로 제베크 효과를 이용하고요. 또 다른 방식으로 펠티 효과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 비스무트 안티몬이라고 하잖아요. 두 금속 놓은 다음에 전기를 집어넣어요. 그러면 여기 냉각이 돼요. 반대로 해요. 근데 그러면은 열이 만들어져요. 냉각이나 발열 이런 거 혹시 어디 사용하는지 아세요? 여러분 보통 보면 우리가 자동차 보면은 냉장 컵 홀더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거 차갑게 만들죠. 그렇죠? 근데 냉장고에 원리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죠. 전기로 바로 냉장고를 만드는 겁니다. 냉장 컵 홀더 같은 거 들어가 있고요. 전자냉장고 같은 것도 사용할 때 우리가 이런 펠티 효과를 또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제벡 효과는 어떤 방식이느냐? 펠티 효과랑 완전히 다르죠. 제벡 효과는 열을 줬더니 전기가 만들어진다. 아, 펠티 효과는요, 전기를 줬더니 열적 변화가 만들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펠티 효과와 제벡 효과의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톰슨 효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 금속의 법칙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삼 금속의 법칙이라고 해서요, 서로 다른 두 금속을 놓는 거고요. 톰슨은 같은 금속에다가 온도 변화를 줬더니 전기가 만들어지, 아, 여기 전기를 흘렸더니 온도 변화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톰슨 효과라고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간단하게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게 되면 이제 문제 쉽게 풀 수 있어요. 한번 문제 풀어볼까요? 지금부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문제의 양이 조금 있는데 그냥 한번 딱 질문 들으면 바로 답이 나올 만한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풀어보죠. 일 번 황산구리의 전해액에 두 개의 구리판을 넣고 전원을 연결하였을 때 음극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무엇인가? 구리가 발생하죠. 그래서 음극은 얇아지고 구리판이 두터워집니다. 그 구리판이 두터워진다. 이 번이죠. 이 번 묽은 황산 용액에 구리와 아연판을 넣으면 전지가 된다. 이때 양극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아연판이 이온화가 더 잘 된다고 했었죠. 그렇죠? 구수 기억나세요? 구수, 구리판에 수소기체가 발생한다. 답 일 번이죠. 삼 번 일 암페어 아워는 몇 쿨롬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삼 번에 일 암페어 아워가 몇 쿨롬이냐 물어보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일 암페어 곱하기 아, 시간으로 이야기하면은 삼천육백 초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암페어와 초가 계산하게 되면 우리가 Q는 I 곱하기 T였어요. 그 이전에 Q 전기량이라고 하는 것은 전류 곱하기 시간 T 이렇게 계산할 수 있었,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단위는 그래서 쿨롬이 됐었죠. 이거는요, 그러면 삼천육백 쿨롬이 되겠죠. 삼천육백 쿨롬. 답은 삼 번입니다. 사 번. 십 암페어의 전류로 여섯 시간을 방전할 수 있는 축전지의 용량은 몇 암페어 아워인가 물어보겠습니다. 이 암페어 아워라고 하는 게 뭐예요? 암페어 곱하기 아워잖아요. 그렇죠? 지금 십 암페어로 여섯 시간 한다고 해요. 십 암페어로 여섯 시간. 그럼 이거 얼마예요? 육십 암페어 아워죠. 곱하기만 하면 됩니다. 답은 사 번이죠. 오 번. 기전력 일 점 오 볼트 용량 이십 암페어 아워인 축전지 다섯 개를 직렬로 연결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기전력은 칠 점 오 볼트가 된다. 이때 용량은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겠습니다. 용량은 직렬로 연결했을 때 다 똑같습니다. 이십 암페어 아워가 됩니다. 육 번. 다음 중 일 차 전지가 아닌 것은 무엇이냐? 일 차 전지라고 하는 건 한 번 쓰고 버리는 거예요. 충전이 안 되는 거예요. 일 번 망간 충전 안 돼요. 공기 수은 안 돼요. 삼 번에 알칼리 축전지, 그 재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차 전지에 해당됩니다. 삼 번이 잘못된 얘기입니다. 칠 번 망간 건전지의 양극으로 무엇을 사용하는가? 기억나세요? 아까 한 거? 탄소 막대 사용한다고 했었죠. 팔 번 납축전지의 전해액은 무엇이냐? 황산을 사용합니다. 황산이나 묽은 황산이나 조금 더 농도가 얕게 한 거죠. 묽은 황산 사용한다. 이 번. 구 번 납축전지의 전해액으로 사용되는 것은 무엇인가? 황산 에이치 투 에스오 포. 이게 황산입니다. 십 번 납축전지가 충전될 때 양극은 무엇이 되는가? 양극은 이산화납이 되고요. 음극은 그냥 납이 됩니다. 양극이 이산화납, 음극은 그냥 납. 답은 일 번 피비오투가 이산화납입니다. 십일 번 알칼리 축전지의 대표적인 축전지로 널리 사용되고 있는 이 차 전지는 무엇인가? 이 차 전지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거 우리가 니켈 카드뮴 전지. 십이 번 다음은 연축전지. 연이 납연자예요. 납축전지 똑같은 말이에요. 납축전지에 대한 설명이 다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자, 일 번 맞고요. 이 번에 충전 시 양극은 피비오가 아니라 피비오투입니다. 이산화 납이 되고요. 음극은 그냥 납이 되는 겁니다. 음극이 피비가 되는 거예요. 이 번이 잘못된 거예요. 십삼 번 일, 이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이 차 전지의 대표적인 것으로 납축전지가 있다. 전해액으로 비중 어떤 거 정도의 무엇을 사용하는가? 전해액은 일 점 이삼에서 일 점 이육이 되는 묽은 황산을 사용합니다. 답 사 번. 이런 건 기억해야 되는 문제죠. 그냥. 십사 번 전기분해에 의해서 석출되는 물질의 양은 전해액을 통과한 총 전기량과 같으며 그 물질의 화학 당량에 비례한다. 이것을 무슨 법칙이라고 하는가? 패러데이 법칙이죠. 자, 십사 번은 이거죠. 패러데이 법칙은 뭐예요? 석출되는 석출량은 어떻게 됩니까? K, Q와 같다. 이 Q라는 게 아이티니까 이거는 K, I, T와 같다. 단위는 뭐예요? 그램입니다. 여기서 K는 화학 당량이고요. I는 시간, I는 전류, 그 다음에 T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패러데이 법칙입니다. 십오 번. 패러데이 법칙으로 올바른 것은 무엇인가? 일 번에 전기분해 시 양극과 음극에서 석출되는 물질의 양은 전해액을 토, 전해액 속을 통과한 전기량에 비례한다. 전기량이 뭐예요? Q잖아요. 그렇죠? 전기량에 비례한다. 이게 맞는 얘기죠. 일 번 맞는 얘기입니다.
이 번에 제곱에 비례한다, 반비례, 뭐 제곱에 반비례 다, 다 틀린 말이에요. 십육 번 전기분해를 통하여 석출된 물질의 양은 통과한 전기량 및 화학당량과 어떻게 되는가? 전기량과 화학당량에 비례하죠. 그렇죠? 둘이 클수록 W도 당연히 커지게 되는 거니까요. 일 번이죠. 십칠 번 전기분해에서 패러데이 법칙은 어느 것이 적합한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일, 이, 삼, 사 중에서 제가 지금 쓴 것과 가장 가까운 것이 몇 번이에요? 몇 번? 삼 번. 네, 좋습니다. 십팔 번 초산 은 용액에 일 암페어의 전류를 두 시간 동안 흘렸다. 이때 은의 석출량은 어떻게 되는가? 여기서 T라고 하는 거는 시간 중에서 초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 첫 번째 K 화학당량이 얼마냐면은 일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세제곱이래요. 음. 전류 일 암페어래요. 시간 두 시간이래요. 그러면은 일, 한 시간이 삼천육백 초잖아요. 두 시간 하면 칠천이백 초가 되겠네요. 계산하면 그 결과값 알 수 있겠죠. 칠 점 구이 그램이 나올 겁니다. 답은 삼 번. 십구 번 패러데이 법칙에서 화학 당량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원자량을 원자가로 나눈 겁니다. 원자량 나누기 원자가가 화학 당량이에요. 이십 번 니켈의 원자가는 이고 원자량은 오십팔 점 칠공이다. 화학 당량은 어떻게 되는가? 오십팔 점 칠공을 얼마? 이로 나눕니다. 이게 화학 당량이 되는 겁니다. 이십구 점 삼오가 나옵니다. 답 사 번. 이십일 번 선에 일정량 이상의 전류가 흘러서 온도가 높아지면 절연물을 열화시켜서 절연성을 극도로 약화시킨다. 그러므로 도체에는 안전하게 흘릴 수 있는 최대 전류가 있는데 이 전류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허용전류입니다. 따라해볼까요? 허용전류. 전선이 안전하게 흘릴 수 있는 최대 전류를 우리가 허용전류라고 합니다. 답 사 번이에요. 이십이 번 두 개의 서로 다른 금속의 접점에 온도차를 주면 열이 생기는 것은 무엇이라고 하는가? 제베크 효과. 자, 여기 한번 정리하고 가죠. 첫 번째, 제벡은 뭐예요? 열을 줬더니, 그러니까 온도 변화가 일어났더니 전기가 만들어졌대요. 자, 그 다음에 펠티에 효과는 전기를 줬더니 온도 변화가 만들어졌대요. 두 개는 완전히 바, 다르죠. 그렇죠? 두 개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십이 번은 어, 온도차를 줬더니 기전력, 전기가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열 기전력이에요. 열이 만들어진 게 아니라 열 기전력, 전기가 만들어진 거예요. 제베크 효과죠. 이십삼 번 온도계의 동작 원리 중에서 제베크 효과를 이용한 건 무엇이냐? 열전 온도계. 이십사 번 두 금속을 접속해서 여기서 전류를 흘리면 열의 발생 또는 흡수가 일어나는 거. 펠티에 효과죠. 사 번. 이십오 번 전자냉동기는 어떤 효과를 이용한 건가? 펠티에 효과를. 이십육 번 열전대를 구성하는 두 금속의 한쪽 접점은 서로 접해 있고 반대편 접점은 제삼의 금속과 연결. 자, 밑줄 치죠. 제삼의 금속과 연결. 벌써 답을 다 줬어요. 제삼의 금속과 연결되어 있을 때 두 접점의 같은 온도라면 기전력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법칙은 무엇인가?
음, 이 번 제삼의 금속 법칙입니다. 네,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네, 문제 많이 풀어봤는데 뭐 계산하는 거는 아, 이제는 쉬워요. 아, 아까 사실은 죄송합니다. 전력이라든지 막 그 저항 계산할 때 좀 어려우셨죠. 맞아요. 이렇게 어려울 때가 있으면 또 이렇게 쉬울 때가 있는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전기기능사 이렇게 저랑 같이 쭉 이렇게 루틴대로 맞춰가면은 괜찮습니다. 어려운 것이 있으면 쉬운 게 있고 쉬운 게 있으면 또 어려운 것이 있을 수 있지만 금세 넘어갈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